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9절에서 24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다가오는 주일은 오순절 혹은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 불리는 기독교의 중요한 절기 중의 하나입니다. 원래 오순절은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키던 절기였었지요. 신명기 16장 16절을 보시면 모든 남자는 한 해에 세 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서 주님을 뵈어야 합니다. 그러나 빈손으로 주님을 뵈러 가서는 안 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칠칠절은 밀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드리는 절기로 무교절 후 안식일의 다음 날로부터 49일이 지난 뒤에 지키던 절기였습니다. 7일이 7번 지나기에 칠칠절이라고 불렸던 이 절기는 히브리어 성경이 그리스어로 번역되면서 Pentecost, 즉 오순절이라는 표현이 생겼습니다. 현대의 유대인들은 지금도 히브리어로 샤봇이라고 불리는 이 절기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지키고 있습니다. 올해의 경우 유대인들은 목요일인 바로 오늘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이 절기를 지키게 되지요. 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의 절기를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오순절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여전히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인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아버지께 구할 것이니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셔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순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 성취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기 때문이지요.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권능을 받아 담대히 복음을 증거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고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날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바로 공동체로서 교회가 시작된 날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순절 혹은 성령 강림 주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그런 날이지요. 워낙 중요하고 또 상징적인 날이다 보니까 이 날에 다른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 한국 교회가 모이지 못한, 교회 공동체가 모이지 못한 시간이 오래 지났기에 한국의 교회들은 이날을 예배 회복의 날로 선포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또한 미국의 경우만 하더라도 지난주 초까지만 하더라도 교회 공동체가 다시 모이는 것에 대해 굉장히 조심스럽고 유보스러운 입장이었죠. 그런데 지난주 수요일에 갑자기 뉴욕주 쿠오모 주지사는 10명 미만은 모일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틀 뒤인 금요일에 트럼프 대통령은 교회가 에센셜 기관에 속하며 미국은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하기에 교회가 당장 문을 열어야 한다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 뉴스를 보신 많은 분들께서는 금요일 저녁과 그리고 토요일에 교회가 다시 모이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셨으리라 짐작해 봅니다. 더욱이 이번 주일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의미 있고 중요한, 더구나 교회의 시작이라고까지 불리는 날이기에 더 많은 생각과 논쟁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는 문을 닫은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건물이라면 교회는 지금 문이 닫혀 있습니다. 한 건물에 모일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부름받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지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교회라고 불리는 한 건물에 모였던 공동체가 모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는 모이지 못한다는 이유로 멈춘 것이 아니라, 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각자가 속해 있는 자리에서, 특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작은 공동체인 바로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매일의 생활을 보내는 바로 그 집이 예배의 자리가 된 것이죠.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예전에 했던 것처럼 교회에 모여서 새벽 기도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가 부름 받으신 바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축복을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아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신음하는 전 세계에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교회 건물이 열려야지만 기도가 늘어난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류이지요. 왜냐하면 기도는 교회에 모여야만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초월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과거의 사람들은 특정한 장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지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특별한 장소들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었고, 또 그 거룩한 장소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은 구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특정한 절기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모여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0절을 보면 예수님을 만난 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에는 안타까운 역사가 있습니다. 원래 사마리아 지역은 이스라엘의 영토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죄로 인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분열되면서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 지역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예루살렘 곧 남유다로 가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이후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었고 이 일대 지역을 통칭하여 사마리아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 곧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 먼저 멸망했고, 앗수르는 이 지역의 타 민족들을 강제로 이주시켜 민족 혼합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의 이스라엘 민족은 다른 민족들과 융합되기 시작했고 민족적 그리고 종교적 정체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남유다의 경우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150년 정도, 약 150년 정도 더 존속하다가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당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약속대로 포로로 끌려갔던 이들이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를 통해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옛 땅으로 돌아와 성전과 그리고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이때 남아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의 재건을 돕고자 유다 백성들에게 다가왔지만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민족적, 종교적으로 타락한 이들의 도움을 거부했고 그로 인해 사마리아와 유대의 갈등은 더욱더 깊어졌습니다. 이어진 전쟁으로 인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상종조차 하지 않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전통을 따라 예루살렘이 아닌 그리심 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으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물어본 것이지요. 우리들의 조상들은 이곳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누가 맞습니까? 어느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장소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일까요? 사실 요한복음 4장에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은 매우 중요한 아주 특별한 만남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 중에서도 공회의 지도자인 니고데모를 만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비결, 곧 다시 태어나는 것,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었지요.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4장에서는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이방인으로, 아니 어쩌면 이방인보다 더 낮게 취급받았던 사마리아 사람들, 그 중에서도 남편을 여러 차례 잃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 한낮에 물을 뜨기 위해 우물가로 왔던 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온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생수, 곧 리빙 워터에 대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구원의 복된 소식을 듣는 축복이 당대의 이름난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일어나는 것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본문이 바로 요한복음 4장이지요. 그럼에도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했던 질문, 2000년 전 예수님께 물어봤던 바로 그 질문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교회 건물의 문이 열려야지만, 교회로 모여야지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회복이 교회 건물에 모여야지만 비로소 이루어진다라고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22절을 보면 먼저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유다 지파, 그 중에서도 다윗의 자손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고 이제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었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23절과 24절에서 진정한 예배가 어떠한 예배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것, 바로 진정한 예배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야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 텐데 도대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도대체 무엇일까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진정한 예배, 이 예배를 위해 우리가 먼저 고려해야 될 것은 진정한 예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특정한 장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면 2000년 전 사마리아 여인이 했던 질문에서 우리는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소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왜 상관이 없어졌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속된 죄악을 가진 인간이 직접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마주함으로 인해 죄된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룩한 장소에 함부로 나아갈 수 없었죠. 그래서 구분된 장소, 거룩한 장소, 곧 성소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대제사장이시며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은혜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장소는 예배의 필수 조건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특정 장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특정한 장소에서만 기도할 수 있다라고 주장한다면 우리는 율법주의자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배를 진정한 예배가 되도록 참된 예배로 회복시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영이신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위기는 누구도 바라지 않았던, 그리고 어서 끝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이 현실은 사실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전까지는 우리는 우리의 겉모습을 기준으로 주일에 성경책을 들고 교회라는 건물에 참석해야지만 예배를 드린다고, 주중에 교회에 가야지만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앉아서 다른 생각을 하더라도 교회에 왔으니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큰 오해였지요. 그런데 이제 교회 건물에 가지 못하게 되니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상황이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어색함과 불편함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해 무엇이 필요했는지를 우리는 삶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장소나 우리의 겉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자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있지요. 낯설고 어색하고 불편한 상황과 환경이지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예배드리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온라인 예배 불편해요. 어서 빨리 모였으면 좋겠어요. 이 마음만 우리에게 있다면 과감히 그 마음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공동체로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하기 위해서, 그리고 동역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그날이 어서 오면 좋겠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예배자로서 우리에게 더 중요한 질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진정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어떠한 예배일까요? 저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예수님과 성령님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믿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 모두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예배 드려야 할 대상이시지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예배는 예수님과 성령님을 통하여야만 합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모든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요? 우리 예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있는지요? 만약에 우리의 예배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의 예배가 겉모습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경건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의 중심에는 바로 성령님이 계셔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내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게 여인에게 말씀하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는 무엇일까요? 성경은 바로 성령님이 생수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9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우리는 우리의 갈증을 영원히 완전히 해소시켜 주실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며칠 뒤에 기념하게 될 바로 오순절은 이 성령님께서 오셨던 것을 기념하는 날이지요. 모든 믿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 하나님을 받았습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장소가 아니라 마음을 다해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 우리의 지난 예배자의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가 아니라 정말 겉모습과 장소에만 연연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면 이제 이 어려운 시기를 통해 진정한 예배자로 회복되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다가오는 오순절, 이 땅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대로 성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 공동체의 예배가 비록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진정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되기를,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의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2000년 전 사마리아의 여인에게 말씀해 주셨던 그 내용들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겉모습과 우리가 모이는 장소에 연연하여 하나님을 예배드렸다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옵시고, 정말 우리가 마음을 다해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가 비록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기술을 통하여 온라인으로 함께 모이는 이 순간에 정말 영과 진리로 진정한 예배를 드리도록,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원하는 모든 예배자들의 머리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친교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